안녕하세요. 차트 읽어드리는 안나? 감안나? 어, 제가 영상을 이 앞전에 하나 더 올렸거든요. 어, 그런데 <laughs> 이렇게 두 개 올리는 날은 하나밖에 안 보시더라고요. 마지막 영상. 어, 구독자 선생님들, 그리고 어쩌다가 걸려서 낚여서 들어오신 분들, 어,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이 앞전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평균 이 분 보시는데요. 오늘만 한 삼 분 정도 시간 한번 채워주십시오. 그 다음에 기분 좀 언짢으시더라도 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불쌍한 척하는 안나였습니다. 어, 지금 공부할 차트는요. 어, 비덴트 아니 비트코인 관련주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안나 소설방이고요. 어, 약간 음, 약간 음, 좀 많이 약간 좀 떨어지는 애 같은 그런 소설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냥 웃고 넘기세요. 그냥 이런 마인드로 주식하는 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심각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뭐 이 주식장을 자주유지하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돈도 쥐꼬리만큼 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의 뭐 발언이나 영향력은 빵입니다. 빵. 그냥 웃고 넘기시면 됩니다. 심각하게 받아들이시고 기분 언짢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일단 저기 비트코인 관련주 일 등주인 위지트를 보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좀 안 좋아요. 뭐가 안 좋냐? 아, 형님들이 단합이 안 됐습니다. 이 위지트는 길게 보시면 이제 고점을 뚫고 올라가려 그러고 있죠. 고점을 뚫었나요? 어, 음, 살짝 못 뚫었네요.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인데 거기까지 근접해서 갔는데, 근데 이 큰형님은 뚫고 날아가고 싶어 하는데 이미 이제 준비를 많이 해오신 분이셨는데 이 둘째 형님하고 사이가 안 좋으세요. 단합이 안 됩니다. 한번 만나서 깊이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어, 단합이 안 되니까 이 우기투, 이 둘째 형님이 성질 고약하십니다. 요러고 있어요. 요러고. 기분 나쁘죠. 그래서 발목 잡힌 위지트 큰 형님, 그 다음에 둘째 형님. 이, 이 차트 보면 모르겠어요. 왜, 왜 모르겠냐면요. 갭이 떴습니다. 갭이. 이렇게 갭이 중간에 한번 떠버리면요. 갭을 메꾸로 한번 내려옵니다. 갭을 꼭 메꾸고 가요. 이 갭이 뜨면은 어, 모래성 같다. 왠지 불안하다. 어, 위지트도 보시면은 갭을 떠서 올라갔다. 위지트, 위지트를 매매를 해야겠죠. 근데 갭이 떠서 올라갔다. 위지트도 보시면은 갭을 너무 많이 띄웠다. 여기에서 갭을 너무 많이 띄우셨는데 이거 불안하다. 왜냐하면 여기서도 보면 얘가 갭을 뜨고 올라가면은 항상 이렇게 갭을 메꾸로 내려오신다. 왠지 안정감이 없다. 갭 뜬 자리는. 여기도 여기도 갭을 떴지만 이렇게 안정감이 없다. 갭을 뜬 자리는 이렇게 불안하다. 항상 갭 메꾸로 내려올까봐. 여기도 갭을, 갭을 뜬 자리는 어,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 갭을 메꾸로 내려오신다. 그래서 얘가 여기 이렇게 엄청난 갭을 띄웠기 때문에 이거를 <laughs> 갭을 안 메꾸고 올라가는 게 엄청 불안하다. 불안하다. 갭을 메꾸로 한번 내려오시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위지트와 우기트는 엄청 둘이 만나셔서 얘기 좀 하셔라. 형님들끼리 만나셔서 저녁 한 끼 좀 드셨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비덴트, 비덴트도 빗샘 관련주인데 비덴트가 갑자기 도발을 했네요. 어, 어제 위지트와 우기트는 음봉이 났는데 얘는 보세요, 차트. 얘는 뭐 아직 요러고 있어요. 뭐 큰 형님들, 둘째 형님들이 그러고 계시니까 이 요거 이제 이 형님은, 이 세력 형님은 눈치만 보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십일선 뭐 여기 모든 라인이 뭉쳐 있죠. 이렇게 수렴되는 구간은 항상 보시라. 얘가 어, 밑으로 수렴됐다가 밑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 위로 튈 수도 있다. 이 수렴되는 구간이 키포인트다. 키포인트. 위로 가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고 밑으로 가면 이제 뭐 급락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 이날 이날 차트 보시면요. 뒷꼬리 달고 고점에서 또 밀렸잖아요. 뭐 우습지도 않아요. 얘는 항상 이, 이 모양이니까. 그러면 이제 이날도 당연히 음봉이겠죠. 음봉이라고 생각했는데 누가 여기에서 받아쳐서 밑에서 받아쳐서 올려주셨다. 아니, 차트가 하루 만에 변신을 했다. 얘가 치고 나오려 그러나 이제 큰형님 작은 형님 못 믿겠다. 내가 내가 치고 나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얘 차트 보면은 매집 차트 같다. 아니, 차트가 음, 생각지도 않은 데서 예쁘게 나오셨다. 이 형님 이제 못 찾는다. 큰형님 둘째 형님 음, 이제 싫다.
뭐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내일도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 이제 고점을 어떻게 넘기냐 봐야겠지만 이 차트는 위에서 내리치고 밑에서 받아 올리셨다. 그리고 마침 때마침 수렴이 되셨다. 빗썸 관련주인데 뭐 이게 인수설이 있나 봐요. 거기다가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 비트코인 사실은 <laughs> 관련주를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 비트코인 관련. 근데 에이티넘도 얘도 참 에이티넘도 못 가는 주식이다. 뭐, 뭐, 근데 얘도 어, 이거 좀 시, 심상치가 않다. 위에서 윗꼬리 무섭다. 긴 꼬리 무섭다. 그리고 개파락했는데 십일선에서 받아쳐서 올렸다. 얘도 왠지 매집 차트 같다. 아, 얘네 혹시 얘네들 이 아우님들이 혹시 이제 도발을 하는 게 아닌지, 큰 형님들 작은 형님들 꼴보기 싫다 하면서 어떠신가요? 구독자 선생님들은? 아, 한숨만 나옵니다. 근데 뭐 못 봐, 얘네는 만약에 하신다면 우기트와 위지트는 잘 모르겠고 이제 비디, 비덴트와 에이티넘을 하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그런데 또 여기 우기트나 위지트가 못 가면 얘네들이 갈 수 있을까? 참 고민됩니다. 비트코인. 아, 니네 왜 이러니 진짜. 여기 꼭지가 목표라면 아, 정말 대박인데 이래서 갈 수 있겠니? 아, 왜 못 가는 걸까요? 어, 여튼 비덴트, 이 중에선 비덴트가 제일 나아 보이고 sbi인베스트, 이것도 송정의 지분 이더리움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제가 적어놨는데 제대로 안 적어놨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송정희 님이 지분이 있다는 건지. 근데 얘도 뭐 이렇다. 분봉 차트는 이렇다. 다시 제자리로 들어왔다. 얘도 얘도 전고점을 향해서 날아가 가겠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그런 게 있어요. 시작하면은 그날 갭이 떠요. 뜨면서 막 올라가죠. 그런데 장 막판에는 다 팔고 나가십니다. 왜냐면 이 비트코인 객장이 하루 종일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밤 사이에 폭락을 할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들고 가지 않으세요. 그냥 그날 단타 단타로 먹고 나오시지, 얘를 들고 갔다가 폭락이 나왔을 때는 그냥 한강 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밤새도록 돌아간다는 게 문제다. 그러니까 갭이 뜨면은 뭐 이제 scalping에 자신 있는 분들은 사시면 좋지만 다들 위험회피상으로 이제 막판에 팔고 나오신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